시작한다. 준비고 나발이고 달린다! 오, 노래가 웅장하네요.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기억은 여기가 마지막이야. 조니 말고는 아무에게도 안 들리게 설정해. 됐어, 만나러 가자고. 마우스를 화면 위쪽으로 올리면 여러분이 지금 있는 기억이 언제 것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와, 지금 이게 노인의 어, 기억이 난 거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To the Moon인데요. 어, 어린, 이게 어린, 어, 이름이 뭐지? 조, 조니, 어린, 어린 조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마지막에 봤던 것이 이, 이 박사님들, 이 박사 둘이 어, 우리 지금 죽어가는 조니 씨의 기억 속에 들어가서 조니가 죽, 죽기 전에 이제 조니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기로 왔다는 것입니다. 근데 꿈이 뭐냐고 물었을 때 대답은 달. 어디 보자. 달이라고 하니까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거 아, 아, 여기 아까 컨트롤이 조금 어려워요. 이게 생각보다 알만툴이라고 하기에는 알맞지 않아. For River. 알만툴이는 조금 다른, 네, 느낌이기 때문에. 아, 나가면 될까요? 나가면 되나요? 잠깐만. 정보, 아이템, 별거 없지? 음. 네. 아이고, 그래, 그래. 나가볼까? 조니가 어디 있을까요? 노인 조니니까 아마 위에 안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노인 조니. 야, 있다, 있다, 있다. 뭔가 있다. 그래요. 조니? 어, 야. 놀랐지만 기쁘기도 하군요. 이 주변에 찾아오는 사람은 거의 없어서요. 전 에바 로자린 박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 동료인 폰 메터호른 박사입니다. 로렌조 폰 메터호른 박사.
닐 와츠 박사입니다. 이는 십! 지크문드 인생 형성 사무소란 이름 들어보셨습니까? 어, 그 사무소에 오셨습니까? 거참 우연이군요. 마침 사무소에 일을 할까 하고 있었거든요. 릴리, 차를 좀 내오게나. 릴리? 정확히는 이미 의뢰를 하셨습니다. 아니! 어, 저, 어, 저, 어, 어디, 너, 당신이 뭐야? 미래에서 의뢰를 수행하러 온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조심하, 조심하십시오. 조, 조심하십시오. 혹시 절벽에서 미끄러지기라도 하면 이거를 다시 재생해야만 하거든요. 이번 일 좀 정중하게 대하고. 어이, 이건 그냥 프로그램이라고. 알아. 하지만 이후의 기억으로는 갈 수 없어. 이 기억의 도움을 받아야만 한다고. 최악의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냥 다시 하면 되잖아. 아니, 이 새끼. 시간 낭비가 그렇게 좋아? 박사님들은 그럼 절 달로 보내주시기 위해 오셨겠군요. 아닙니까? 맞습니다, 존씨. 제가 꽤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군요. 전부 다는 아닌, 아, 전부 다는 아닌 것 같지만요. 대강은. 그렇군요. 하실 수 있는 겁니까? 절 달로 데려가 주시는 겁니까? 저희는 갈 수 없죠. 하지만 존 씨는, 아, 존 씨는 갈 수 있을 겁니다. 왜 달에 가고 싶어 하시는 거죠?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 노인네가. 괜찮습니다. 말해주세요. 존 씨가 달에 가려면 왜인지는 꼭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명성을 원하셨나요? 아, 아 아니구나. <clears throat> 지금 목소리를 아, 눈치챈 사람도 있겠지만 와츠 박사는 좀 얄미운 목소리고 여성 내 박사는 좀 차분한 거고 노인은 이제 아, 그렇군요. 그런 목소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명성을 원하셨나요? 아니면 돈? 그런 꿈을 꾸게 된 계기가 있겠죠. 죄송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모르겠어요. 어, 그저 가고 싶어요. 쥐가 쑤실 정도로 아픈 일이 될 거라고 진작부터 알고 있었지. 그렇지만 존씨, 이대로는 존씨는 달로 가는 기억이 아니라 이 기억을 가지게 됩니다.
존 씨의 어릴 적 기억을 수정해야 되는데 한 번에 뛰어넘기에는 너무나도 멀어요. 그래서 존 씨의 기억을 조금씩 뒤집어가며, 되집어가며 기억을 고쳐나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존 씨의 미래가 바뀌어가는 겁니다. 존 씨의 어릴 적 기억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거점, 기점을 세우고 나면 지금으로 돌아올 겁니다. 어릴 적 존 씨에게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다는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게 지금이니까요. 우주비행사가 아니면 커다란 대포에라도. 그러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말고 다른 걸 말씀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달에 갈 수만 있다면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도와드리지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기억의 시간속을 뛰어넘으려면 당신에게 아주 중요한 어떤 물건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기억을 되살릴 만한 중요한 물건이 있으신가요? 흠, 음, 이건 어떠소? 제 유언장이요. 너니? 그거면 될 겁니다. 아, 그 토끼, 토끼, 토끼. 자, 시작해볼까? 레이디 퍼스트. 조작하세요. 정보, 달을, 네? <laughs> 달을 입수했다고? 우선 이 기념물을 등록해야지, 해야겠지? 그렇겠죠? 어, 어. 구체를 클릭하여, 어, 뒤집, 뒤집으라고? 아, 아, 이렇게? 어, 입수한 기념물을 인용하, 이용하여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이 기념물이 이 타임, 이 시간대라는 건가? 아니면 그 토끼의 시간대로 갈 수 있다는 건가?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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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유령, 유령됐어! 아, 잠깐만. 세, 세, 세이브? 지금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 솔직히. 잠시만요. 제 사생활 보호는 됩니까? 저희가 건드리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일절 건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통은 힘든 편이죠. 텔레포트! 이 토끼라면 어릴 적인가? 아, 아, 어릴 적이라면 이 기억, 이 기억에 연결된, 어, 그런 것으로 가네요. 조금 뒤, 조금 뒤네. 노래가 다른데? 애들이 치는 거랑? 맞나? 가시성 모드와 개입성 모드를 꺼. 보이면 일이 복잡해지니까. 유령 모드. 그럼 그럼 됐지?
음, 이런 도르치가 이 토끼? 무지하게 겁나는구만. 조니가 사이코패스에 있는 거지. 먼저 확인해봤어야 되는데. 뭐, 내 목소리가 들렸나? 어, 미안해. 죄송합니다. 그럴 리가 없어. 그냥 기억의 일부일 거야. 뭐야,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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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화났어? 그럼 난 여기 버티고 있을게. 어찌되었건 그만 짓거리고 기점이 될 기념물이나 찾으라고. 저거 아닐까? 저 위에 있는 거? 이 플라티푸스. 얘는 왜 화났지? 지금 누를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토끼 왜 걸을 수 있군요. 색종이로 접은 토끼. 너만 특별한 애니? 네 형제들은 표백제로 목욕한 것처럼 하얀데 너만 색이 남아있네. 뭐지? 난 네가 오색하게 생겼다고 생각해? 넌, 넌 네가 오색하다... 잠깐만, 뭐? 뭐? 뭐지? 넌 네가 오색하게 생겼다고 생각해? 그렇겠지. 나도 그래. 네? 토끼는 이해하고 있어? 아, 몰라, 몰라, 몰라. 너무 생각하지 마. 알은 또 뭔가요? 초록, 이 색깔을 다 모아야 된다는 건가? 지금 이 시간대에 있다는 거죠? 어, 아직 노인 단계에. 그렇군요. 어, 시간을 거스리는 자. 아, 위층을 가야겠죠? 여기, 여기, 화살표. 어, 아, 잠깐만, 우산, 우산. 우산은 뭐야? 뭐? 하? 하? 기, 아, 아, 네. 어, 기억의 파편. 뭔가 완전 이해는 안 갔는데, 기억의 파편 모아야 할 것, 모아야, 모아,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뭔가 생겼네요. 낡고 누거, 낡고 누더기진 배낭. 이건 뭐야? 주력이 실어 물건인가? 이제부터 알아봐야지. 그렇군. 올리브 피클이 든 병. 푸, 난 이걸 증오해. 증오? 그냥 올리브 피클이잖아. 증오까지 팔 필요 있어? 그래, 그거 말이야. 뭐, 뭐, 뭐야, 이 새끼. 어, 더 볼게. 여긴 안 들어가고요. 음, 살아있는 야생화. 이게 보라색이겠죠. 어, 색깔로 다 돼 있구나, 구분이. 하지마. 기억 속의 모든 장면에서 우리의 존재를 설명해야 한다면 난 미쳐버릴지도 몰라. 그렇게 마음에 드는 말을 하지 말라고. 네가 미쳐버리는 거 정말 즐길 거. 미안해. 그러면 지금 주황색이랑 빨강색이 필요하다는 거죠. 주황색 이건가 혹시 책? 아, 아니네. 침대? 대충 훑어볼까? 어, 이거 이거 맞네. 벌거벗은 임금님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 노란색이네요. 주황색이 아니었군. 빨강색. 빨강색. 어, 뭔가 보, 뭔가 있었는데? 잠깐만.
어, 어, 여기다, 여기다. 책장. 의학 잡지에서 선별된 책자. 제길. 어, 배낭 더 볼 수 없나요? 열어, 열어볼 수 없니? 음. 안 돼. 그러니까 안 돼. 알았어. 기억의 일부라서 그쪽은 안 가지네요. 그럼 빨강색의 뭔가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깨볼게요. 하! 허차! 하도겐! 이거 하나 더 남았는데, 아, 혹시 이건가요? 여기 뭔가 꽃이, 아, 아 아니구나. 여기 아래는 못 가고, 얘랑 대화하면 되나? 아니네. 어, 어려워지는군. 한번 봤고요. 대충 스캐닝 해봅시다. 마우스로 스캔, 어, 어, 어. 아, 아, 이거였구나. 아, 시계, 시계. 시계는 움직이고 있지만 소리는 나지 않는다. 정보, 시계를 입수했다. 그리고 마지막! 파동권! 메모리 링크가 활성돼. 지금 이게 뭔지, 뭐, 뭐? 됐어. 지금부터 이 일은 내가 도맡아서 할게. 이제 기능문을 통해 여행할 수 있습니다. 우산. 그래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일단 세이브, 아이템이겠죠? 잠깐만, 일단은 세이브. 아, 아이템. 아, 아, 아닌가? 아, 이, 이건가요? 아, 아닌데? 아, 이런 정보를 다 얻어야지 아마 진엔딩 같은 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이제 기능을 통해 이거 뭐 누를 수 있다는 건가? 우산. 아, 이거, 이걸 누르라는 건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등록! 등록 중! 그리고 이제 원쪽 아래 뭉퉁이는 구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 되나? 됐다. 아, 그 오른쪽에 그게 있구나. 그, 횟수. 횟수도 영향이 클까요? 아무튼 이제 이걸로 통합, 네, 이용해서 시간 이동을 합니다. 조니는 왜 화나실지, 우산은 대체 왜 여기 있는 건지. 아, 노년기 거의 첫, 어, 옆에 봉제 인형 있네요. 비가 내릴 땐 비를 맞는 것보다는 비가 지나가는 게 나은 것 같아. 난 별로 신경 안 써. 근데 기억을 많이, 기억을 많이는 건, 아, 기억을 많이는 건너뛰지 못한 것 같은데. 많이 건너, 건너뛸 수 있는 기능을 찾아야 해. 아니면 평생 걸려도 안 끝낼지도 몰라. 아, 그렇게 오래 걸린 건 아닌데. 체, 경치나 좀 구경하자고. 음.
봉제 인형. 낡은 오리 너구리 봉제 인형. 솔직히 말해서 이 동물한테도 살아갈 권리가 있는지는 모르겠어. 너 같은 얼간이를 두 명이나 두기에 세상은 너무 작을걸. 그렇군요. 어, 리버 이 와일즈를 기대, 기리며. 리버 이 와일즈? 리버 이 와일즈. 누, 누구실까요? 리버 이 와일즈. 완성됐어, 리버. 응? 이젠 나도 당신처럼 매일 그녀를 볼 수 있어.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아. 난 평생 그 이유를 모르지도 모르겠지. 하지만 당신은 바람은 절대 어기지 않을게. 아니야도 당신한테 고마워할 거야. 꼭. 그렇지만 나도 세상을 뜨게 되면 누가 우리를 지켜봐주지? 누구시죠? 에바라고 해요. 지나가는 길이에요. 부인 되시는 분이었나요? 그래요. 리버라는 이름이죠. 독특한 이름이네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도 되는데 말이죠. 네? 리버는... 그녀는 꼭 그러지 않아도 됐어요. 하지만 그녀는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저도 이해하지 못하니까요. 음... 정보, 아냐를 입수했다. 잠깐만. 한번 볼까요? 존과 리버가 돌보던 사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버랑 존은 이제, 아, 그, 가족, 그러니까 애인 관계였고, 아냐가 딸이든지 아니면 그냥 돌보던 사람이든지 둘 중 하나겠죠. 어, 딸 같은 느낌이었겠죠. 예, 딸 같은 인물이었겠네요. 저장하고.
아, 투더문은 노래가, 자, 노래가 정말 일품이네, 일품. 꽤나 오래 걸렸네. 네가 절벽에서 떨어진 줄 알았다고. 뭐였어? 경치 감상? 당연한 거 아니야? 자전거라도 있어? 꽤 있어. 엄청나게. 티라노사우루스만큼. 흥, 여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등대잖아. 뭐가 있겠어? 아무튼간에 다음 기억에서 기다릴게. 기념물을 직접 입력하는 즐거움을 만끽하라고. 나쁜 놈. 망가진 등. 아! 흥? 괜찮으세요? 흥? 흥이었는데 흥? 그러니까 아, 그냥 사람을 잃었다는 거에 대한 아픔인 것 같죠? 지금 조니의 어떻게 보면 병이 그런 것 같은데. 음. 아이디어는 기념품을 망신하는데, 아, 최소의 최소 티다. 네, 또 이게 음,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 어, 저 리세트 안 되나요? 아, 아, 이, 이거 아닌데? 리세, 리세트 안 되나요? 리세트. 에라이, 잘못했다. 아, overall이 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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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야, 잠만. 나 자, 잠깐만. 나 그거, 나 이거 이거 진행된 게 뭔가 영향이 있을, 잠 잠깐만요. 잠깐만. 나 나 이거, 아, 지, 진짜 죄송한데 나 나 나 이거 잠시만요. 이거랑 이거랑 이걸 거야. 그렇지. 근데 어, 아이고, 지, 지, 진엔딩이 없대요. <laughs> 다 그냥 똑같은 엔딩이래. 어, 대충 찾아본 결과. 다행이네. 아, 그래서 이런 거 실수해도 큰 영향을 없을 것 같네요. 자, 조금 더 뒤에 왔습니다. 충분해. 그래서 좀 젊은 존이죠. 조금 더 젊은, 한 오십 세? 수술비를 내고, 아, 수술비를 대고 나도 다른 시기에 충분히 남아. 걱정 안 해도 돼. 선의의 거짓. <clears throat> 선의의 거짓말. 그렇게 부르는 거 맞지? 아니, 그러니까 충분하다니. 그만해.
당신이 거짓말하는 거 싫어. 우리 가계부를 봤어. 어떤 상태인지 나도 알아. 내가 싫다는 일을 왜 시키려고 해? 당신 수술비가 필요한 건, 아, 당신 수술비가 필요한 거잖아, 리버! 잠깐. 재채기했어. 아냐가 당신에게 소중하다는 건 나도 알아. 하지만 이건, 이건 아니야. 그러니까 그녀는, 아냐는 내가, 아, 내가 뭐에 행복해하는 줄 알아, 조니? 뭐? 알아? 적어도 난 알아. 난 그저 당신이 날 믿어줬으면 좋겠어. 리버. 내 수술 동의서가 오면 난 서명 안 할 거야. 돈을 어떻게 쓸지는 당신이 결정하지만 내 바람을 들어주고 싶다면 난 그 돈이 우리 집을 완성하는 데 들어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당신이 거기 사는 매일매일 당신이 거기서 그녀를 바라봐주면 좋겠어. 만나줘, 말을 걸어줘, 안아줘. 그녀가 또 혼자가 되게 만들고 싶지 않아. 그럼 당신은 행복해지겠지. 난 행복해질 거야. 조니? 응. 이걸 만들었어. 아, 이게 뭔지 말해줘. 뭐? 뭔지 말해줘. 토끼야. 당신이 만든 다른 토끼들. <gasps> 이, 아, 이분이 만들으셨, 만드, 만, 아, 만드셨구나. 또? 음, 종이를 접어서 만들었지. 또? 배는 노랗지만 다른 부분은 파라네. 응, 또? 아니, 이 옆편 내가. 저기, 리버. 나 곡을 썼어. 당신을 위한 거야. 응. 그러니까 들어줄래? 응. 그것 때문에 피아노를 여기까지 들고 올라올 필요는 없었는데. 문을 열어두기만 해도 잘 들리는걸.
제목은 리버에게야. 상투적이네. 그게 가제야. 이 아내란 건 누구야? 그렇게나 중요한 사람이면 지금까지 기억 속에서 나타났을 법하지 않나? 약속을 전혀 안 지키고 있을지도 모르지. 어쩌면 돌아가셨겠지. 별거 아니야. 아, 이건 그 꼬마들이 연주하던 거랑 같은 거네, 맞지? 아, 그러네요. 가르쳐나 본데? 뭐랄까, 난 여기, 난 여기 있기 너무 남자다워. 난 먼저 갈게. 오글오글. 난 기억의 파편을 다 모았어. 나 따라서 바로 갈래? 아니면 직선 둘러볼래? 직선 둘러봐야죠. 아휴, 먼저 가. 금방 따라갈게. 저장된 음악을 엠피. <laughs> 난 이 직장에 들어오고 첫 해동안만 이층 곡을 챙긴 것 같아. 뭐라는 거야? 꺼져. 음. 벌거벗은 임금님. 아, 그렇군요. 정보, 종이 도끼를 입수했다. 볼까? 리버가 존에게 준 것. 아, 리버에게 입수했다. 죽은 아내에게 바친 조니의 곡, 제목은 가제이다. 어? 뭐야 뭐야. 아, 이분은 누구셔? 다시 말하지만 방법이 없어. 이걸 분해하면 어떨까? 잘 봐, 존. 우린 피아노로 옮기기엔 너무 늙었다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뭐라고 할까? 이걸 꼭 해야겠다면 피아노로 옮기게. 전문가를, 전문가를 부를게. 그 집을 지을 정도로 돈을 빌려줄 순 없어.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 정도야. 좋은 친구네요, 그래도. 그래, 좋은 친구네, 그 정도는. 아, 근데 어, 뭐야 이거. 반죽이 된 냄비? 올리브 피클. 이걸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군. 올리브 피클. 음. 없나? 아이씨. 아, 노래 짱짱. 아, 노래 너무 좋다. 부추.
가자. 하투, 해투, 등록합니다. 아, 노래 너무 좋다. 와, 노래만 들어도 울 것 같아. 미치겠다. 응? 응? 이거는, 어, 이거는, 어, 아, 또, 아, 또, 아, 분위기 깨, <laughs> 이거 참, 분위기 깨게. 뭐지? 일- 일단은 닥치고 해볼까? 그래. 보이겠지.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음. 어, 됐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잘한 거죠. 우는 거 아닙니다.